이번 편은 티샷 200m 이상 치시는 분들이 가면 짜증나는 골프장 시리즈 다섯 번째 논란의 골프장 용인CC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에 위치하며 이름만 용인이지 거의 안성권 골프장입니다. 양지IC에서 나와서 30분 정도 가야 되며 골프존 카운티 안성 H와 직선거리로 2km도 안됩니다. 1999년 개장한 18홀 골프장이며 코스 설계는 서원 엔지니어링이라는 곳에서 했는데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클럽하우스는 올드한 느낌을 주며 주차장 역시 그리 넓지 않아서 busy한 느낌입니다. 코스 레이아웃을 보면 골프장 부지는 야트막한 경사도의 산지에 18홀을 배치해서 급격한 고저차나 계곡을 넘게 하는 등의 무리한 홀 배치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절반 정도 되는 홀들이 워터 해저드에 면해 있어서 나름 적절한 난이도는 갖고 있습니다. 코스 관리는 퍼블릭의 자존심인 매트 티박스가 파3가 아닌데도 난무하고 제대로 된 관리 없이 나이트까지 3부를 돌려서 티박스, 페어웨이, 그린 등 거의 모든 곳이 모래밭 땜빵이 많습니다. 잔디보다 모래가 더 많은 티박스, 모자이크식으로 떼어진 페어웨이, 흙이 다 드러난 그린 등 그린피의 의미가 진짜 무엇인지 물어보고 싶은 정도입니다. 같이 3부를 돌려도 어느 정도의 기본 코스 컨디션을 유지하는 서원밸리나 파주CC를 볼 때 용인CC는 오너의 마인드가 최소 비용에 최대 매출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곳으로밖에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Terrible한 코스 컨디션으로 샷 value가 매우 떨어지는 골프장이라 그린 스피드 등 평가가 무의미할 정도입니다. 용인CC의 문제점은 코스보다 운영에 있습니다. 빡빡한 티 간격으로 멀리건 하나 칠 수 없는 분위기에 오비나 해저드 티가 너무 당겨져 있어서 진행을 빨리 하기 위한 의지를 노골적으로 보이고 있죠. 토끼몰이 라운딩으로 불쾌함을 느끼거나 그러고도 진행이 밀려서 5시간 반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이버 등 주요 포털의 평점을 보면 4점에 가깝고 응답자 3분의 1이 5점 만점에 5점을 줬는데 이는 훨씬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타구장의 만점 비율과 비교해 볼 때 정황상 의심이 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녀노소 모든 골퍼분들이 가시면 기분이 상할 저급의 골프장입니다. 한번 가보신 분들은 코스, 진행 등 모두 낙제점이라 다신 안 가신다고 하는 분들이 많죠. 교통은 압구정 기준 72km, 새벽 1시간 10분 내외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양지IC 나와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용인CC의 인터넷 회원 그린피는 주중에 11만 5천원에서 14만 5천원이고 주말에 13만원에서 20만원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 그린피는 얼핏 보기엔 정말 싸죠. 접근성은 크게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수준이고 코스 레이아웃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코스 관리는 엉망이고요. 코스 난이도는 중간 정도는 됩니다. 내세울 점은 그린피가 약간 싸다는 거 말고는 찾을 수가 없는데 많은 분들이 별로 만족은 하지 않고 가격은 샷 value에 비해서 비싼 편이지만 이 코로나 시국에 그나마 부킹이 되는 곳이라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 곳입니다. 저 역시 라운딩 적극 비추천합니다. 대신에 스크린이나 트랙맨 설치되어 있는 골프 스튜디오에서 샷 다듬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티샷 200m 이상 치시는 분들이 가면 짜증나는 골프장 시리즈 여섯 번째 클럽모우 CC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서면에 있으며 설악 IC와 강촌 IC 중간쯤에 있는 회원제 27홀 코스입니다. 2013년 개장했으며 코스 설계자는 우리나라에 잘 알려지지 않은 미국의 마이크 허잔이라는 분이 설계했습니다. 근데 설계자가 5년 내에 세계 100대 골프장에 들어간다고 호언장담하던 구장입니다. 원래 두산그룹 소유였는데 모 회사의 자금난으로 작년에 제3자에게 매각이 되었습니다. 클럽하우스는 여성이나 젊은 골퍼들이 좋아할 취향의 모던한 스타일로 깔끔하며 특이한 점은 락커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락커 반대편에 락커가 아닌 대나무 의자 같은 것이 놓여 있어서 가방을 올려놓을 수 있는 구조라 붐비지 않고 좋았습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높은 산맥에 줄기로 뻗은 능선과 계곡에 홀을 배치했습니다. 홀들은 왔다 갔다만 하는 계단식 밭농사식 배치는 아니고 지형을 어느 정도 살려서 홀들을 배치했습니다. 티박스에서 페어웨이, 페어웨이에서 그린 모두 아래로 또는 위로 올라가는 경사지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지에 조성하다 보니까 전장이 짧고 대부분의 페어웨이 IP가 좁으며 블라인드 홀이 있으므로 good shot의 장타가 페어하지 않게 오비나 해저드 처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장타 치시는 분들은 드라이버를 거의 치실 필요가 없는 구장입니다. 코스 관리는 나쁘지 않은 편이고 티박스, 페어웨이에 divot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그린 빠르기는 계절에 따라 2.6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코스 난이도는 티박스에서 IP 지점이 보이기는 하지만 IP 지점이 워낙 좁고 블라인드 홀이 있으며 200m 이상을 치시는 분들은 막창이 나기 쉬우니까 캐디에게 티샷 방향을 꼭 물어보시길 권합니다. 이미 언급한 여러 짜증나는 골프장과는 달리 클럽 모우는 코스 관리와 운영 등은 나쁘지 않으나 거리를 내시는 분들은 드라이버 티샷의 샷 value가 떨어지고 잘 친 티샷이 막창이 나거나 오비가 되는 등 공정하지 않은 샷 value가 문제인 구장입니다. 80대 타수 치시는 분들 기준으로 처음 가신다면 평소보다 서너 타 정도 더 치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
교통은 압구정 기준 70km 정도이며 새벽에 1시간 내외 걸립니다. 춘천고속도로 설악 IC에서 20분 정도, 강촌 IC를 나오시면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클럽모우의 비회원 그린피는 주중 18만 3천원, 주말 24만 3천원입니다. 끝자리가 좀 특이하네요. 접근성을 보면 거리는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편이며 설악 IC 나와서 생각보다 국도를 오래 타고 갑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설계자가 5년 내에 세계 100대 골프장에 든다고 호언장담한 것과는 달리 아기자기하지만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코스 관리는 나쁘지 않은 편이고 코스 난이도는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레귤러 티에서 막창나는 장타자와는 달리 여성 시니어 골퍼분들은 코스가 이쁘고 아기자기함으로 오히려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부킹 되신다면 여성 시니어 골퍼분들은 라운딩을 추천드리겠지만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짜증이 나실 수 있으므로 다른 구장 라운딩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골프장은 파주 쪽의 서서울 CC와 노스팜 CC를 소개하겠습니다.